MBN과 TV조선 사이에서 벌어지는 빈예서 쟁탈전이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치열하게 전개되면서 전 국민을 충격에 빠뜨리고 있다. 이번 사건은 단순한 계약 경쟁이 아니라 생존을 건 전쟁이라 할 수 있으며 양사의 PD들이 직접 밝힌 내부 증언은 살벌함 그 자체로 한쪽이 조금이라도 양보하면 곧바로 패배로 이어질 수 있는 긴박한 상황 속에서 진행되고 있으며 시청률과 이미지, 그리고 방송사 내부의 권력 싸움까지 모든 요소가 얽히면서 빈예서를 둘러싼 접전은 점점 더 극한으로 치닫고 있고, 관계자들은 이건 단순히 스타를 데려오는 문제가 아니라 회사의 미래가 달린 문제라며 이번 경쟁의 심각성을 강조하며 시청자들은 이러한 방송사 간의 팽팽한 대결과 치열한 전략 속에서 누가 승리할지 눈을 뗄 수 없는 상황에 놓여 있으며 결국 이 싸움의 결과가 한국 방송계의 판도를 바꿀 수 있다는 전망까지 나오고 있다. 양사 간의 긴장감은 단순히 방송 계약이나 연예인 관리의 문제를 넘어 회사의 전략적 위치와 장기적인 시청률 확보까지 연결되면서 그 규모와 파급력이 상상을 초월하고 있다. 내부 관계자들은 빈예서를 두고 벌이는 이번 경쟁은 마치 체스판 위의 수싸움과 같아서 한 수라도 잘못 두면 모든 것이 무너질 수 있다고 전하며 실제로 두 방송사의 PD와 제작진 사이에서는 이미 비공식 회의와 전략 논의가 수차례 이루어졌으며 심지어 일부 PD들은 익명을 요구한 채 언론에 이번 전쟁에서는 단순히 스타를 영입하는 것이 아니라 방송사의 생존과 직결된 문제라고 폭로했다. 이러한 발언은 일반 대중에게 충격을 주었고 동시에 방송업계 내부의 치열한 경쟁 구조를 그대로 보여주는 사례로 받아들여지고 있다. 이번 사건에서 특히 주목할 점은 두 방송사가 빈예서를 영입하기 위해 투입한 자원의 규모와 전략의 세밀함이다. MBN은 이미 수개월 전부터 내부 전략회의를 통해 빈예서의 스케줄, 이미지를 분석하고 그녀가 참여할 수 있는 프로그램 포맷과 연계할 방안을 다각도로 검토했으며 TV조선 역시 이에 맞서 단기 전략과 장기 전략을 동시에 구사하며 빈예서를 설득하기 위해 다양한 제안과 인센티브를 준비한 것으로 알려졌다. 이 과정에서 양사의 관계자들은 공개적으로 언급하지 못하는 내부 협상과 접촉이 이어졌으며 그 수많은 비공식 협상과 제안들이 결국 이번 전 국민 충격 사건으로 이어지게 된 것이다. 또한 이번 빈예서 쟁탈전은 단순한 스타 영입 경쟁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 방송사 입장에서는 특정 스타 한 명의 영입이 프로그램의 시청률과 광고 수익뿐만 아니라 회사 전체 브랜드 이미지와 연관될 수 있으며 이는 결국 경영진과 제작진 모두에게 중대한 압박으로 작용한다. 따라서 이번 전쟁의 결과에 따라 향후 방송사의 편성 전략과 콘텐츠 개발 방향까지 영향을 받을 수 있다는 점에서 이번 사건은 단순히 연예계 뉴스가 아닌 방송계 전체를 뒤흔드는 사건으로 평가받고 있다.
양사 PD들의 증언에 따르면 실제 협상 과정은 예상보다 훨씬 치열하고 때로는 감정적 충돌까지 동반했다. 한 PD는 양사 모두 빈예서를 영입하기 위해 밤낮 없이 자료를 분석하고 심지어 그녀의 이미지와 맞는 프로그램 구성까지 논의하며 치밀하게 접근했다고 밝히며 이 경쟁이 단순히 계약 조건의 문제가 아니라 창의성과 전략, 인간관계까지 모두 시험하는 생존 전쟁임을 강조했다. 이러한 배경 속에서 전 국민이 지켜보는 가운데 두 방송사의 긴장감은 점점 최고조에 달했고 빈예서 본인 역시 극도의 주목 속에서 신중한 선택을 강요받는 상황에 놓이게 되었다. 뿐만 아니라 이번 사건은 방송사 내부의 권력 구조와 PD들의 역량까지 드러내는 계기가 되었다. 일부 내부 관계자들은 이번 경쟁을 통해 자신의 능력을 증명하거나 회사 내 입지를 강화하려는 전략적 계산을 숨기지 않았으며 이는 단순히 연예인 영입을 넘어 조직 내 권력 게임과 맞물리면서 사건의 복잡성을 더욱 심화시키고 있다. 결과적으로 시청자들은 단순히 연예 뉴스로 치부할 수 없는 이번 빈예서 쟁탈전에서 특히 눈에 띄는 것은 두 방송사가 단순히 금전적 조건만으로 경쟁하지 않고 각자의 방송 철학과 프로그램 색깔을 앞세우며 빈예서를 설득하려 한다는 점이다. MBN은 그녀가 출연할 프로그램의 콘셉트를 보다 참신하게 구성하고 장기적인 이미지 관리 계획까지 제시하며 빈예서를 중심으로 한 새로운 방송 브랜드를 구축하겠다는 전략을 내세웠고 TV조선 역시 이에 맞서 자신들의 시청자층과 맞는 맞춤형 프로그램 라인업과 방송 스타일을 강조하며 빈예서에게 더 큰 창작 자유와 영향력을 제공할 수 있음을 설득 포인트로 활용했다. 이렇게 양사는 서로 다른 방식으로 단순 계약을 넘어선 미래 전략을 제시하며 전쟁을 치르고 있는 것이다. 또한 이번 사건은 방송사 내부의 경쟁뿐 아니라 방송계 전반에 걸쳐 파급력을 미치고 있다. 업계 전문가들은 이번 쟁탈전이 단순히 한 연예인의 선택을 넘어 앞으로 방송사들이 스타 영입을 어떻게 전략적으로 접근할지, 프로그램 제작과 편성 전략을 어떻게 조정할지에 대한 중요한 지침이 될 수 있다고 분석한다. 특히 양사 PD들의 폭로는 일반 시청자에게 공개되지 않았던 방송사 내부 전략과 경쟁의 치밀함을 드러내며 방송계의 현실적 냉혹함을 생생하게 보여주고 있다. 이 때문에 이번 사건은 연예 뉴스 이상의 의미를 가지며 경영 전략, 인사 전략, 프로그램 기획 등 방송사 전반의 미래와 직결되는 사건으로 평가되고 있다. 빈예서 본인 역시 이번 경쟁의 중심에서 극도의 압박을 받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양사 모두 그녀의 이미지를 극대화할 수 있는 조건을 제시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자신들의 프로그램 성공과 시청률 상승을 도모하고 있기 때문에 빈예서의 선택 하나가 방송사 전체의 운명을 바꿀 수 있는 상황이 형성된 것이다. 실제로 일부 내부 관계자들은 빈예서의 선택은 단순히 한 스타의 결정이 아니라 회사 전체의 향후 5년, 10년 전략과 연결되는 문제라고 언급하며 이번 사건의 중대성을 강조했다. 이처럼 전 국민이 지켜보는 가운데 벌어지는 전쟁은 연예인 개인의 선택권과 회사 전략 사이에서 치열하게 맞물리며 방송계의 권력 구조와 전략 경쟁을 여실히 드러내고 있다. 뿐만 아니라 이번 경쟁은 시청자들의 관심을 극도로 집중시키고 있다. 소셜미디어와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빈예서의 향후 선택과 양사 PD들의 전략적 움직임을 분석하는 글이 쏟아지고 있으며 시청자들 사이에서는 이미 어느 쪽이 승리할지에 대한 다양한 예측과 토론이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다. 이러한 관심은 단순한 스타 뉴스가 아니라 방송사 간 경쟁과 전략 게임을 실시간으로 목격하는 체험으로 이어지고 있으며 방송사 입장에서도 이러한 관심과 기대를 최대한 활용하려는 움직임이 포착된다. 이는 곧 이번 사건이 단순한 계약 전쟁을 넘어 한국 방송계 전체의 생존과 혁신 경쟁을 상징하는 사건임을 보여주는 증거이다. 결국 이번 MBN-TV조선 간 빈예서 쟁탈전은 단순한 스타 영입 이상의 의미를 가지며 방송사 전략, 시청률 경쟁, 프로그램 기획, 내부 권력 구조, 시청자 반응 등 다양한 요소가 얽힌 복합적인 전쟁으로 자리 잡고 있다. 양사 PD들의 폭로와 증언은 이러한 전쟁의 현실을 생생하게 보여주며 단순한 연예 뉴스 이상의 가치와 긴장감을 제공하고 있다. 따라서 이번 사건의 향방은 단순히 한 스타의 선택 여부를 넘어 한국 방송계의 향후 판도와 경쟁 전략 전반에 지대한 영향을 미칠 것으로 전망된다. 전 국민의 시선이 집중된 가운데 이 전쟁의 결과는 곧 한국 방송사 간 경쟁의 새로운 기준점이 될 것이며 빈예서를 둘러싼 긴장과 전략적 움직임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방송계의 뜨거운 화두로 남을 것이다.